이번 시간에는 정책 공공외교의 사례로 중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책 공공외교가 주요국에 대한 정책 공공외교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주요국에는 주로 우리가 미국 중심으로 정책 공공외교를 수행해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2000년대 중반부터는 중국, 러시아, 일본, 핀란드 다양한 국가들이 정책 공공외교의 사례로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왜 어떤 주요 국가들이 정책 공공외교에 초점이 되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한반도에 영향을 미치는 국가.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입장에서 본다면 주변 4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같은 경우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남북한이 분단돼 있고 평화체제가 완전히 구축되지 않은 한국에 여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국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은 지금까지 미국 중심으로 정책 공공외교가 이루어졌던 것은 기본적으로 한국이 한미동맹과 함께 미국의 중요성이 다른 4강 국가들과는 달랐기 때문이죠. 그런데 최근에 이런 것이 변하고 있는 것이죠. 21세기 들어와서. 대표적인 것이 중국의 부상입니다. 중국이 미국과 대적하는 G2라고 하는 미중 관계가 글로벌 국제관계에서 중요시됐죠. 그러니까 중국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일본과 러시아의 역할도 작아졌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한반도 평화체제라든지 한반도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국제기구들이 있습니다. 유엔도 있을 수 있고요. 유럽연합도 있을 수 있고 아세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책 공공외교에 있어서의 주안점은 시기별로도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미국의 사례가 아닌 중국의 사례는 어떨까 하는 점입니다. 한국의 중국에 대한 정책 공공외교 굉장히 중요하죠. 왜 그럴까요? 중국은 한국의 최대 무역 대상국입니다.
2020년 기준으로 본다면 미국과 일본을 합친 것보다 더 큰 무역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또 중국은 한국의 최대 투자 대상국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정치적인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이 한반도 문제 해결에 있어서 중국의 영향력, 북한과의 관계, 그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통일 한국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변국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중 관계는 2022년에 30년을 맞았는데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국과 중국 간의 양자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 사안에 대해서도 협의를 하겠다. 전략적 협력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한 것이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사드라고 하는 고고도 미사일 배치를 하게 되면서 중국과 관계에 있어서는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한중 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왔습니다만은 특히 이 공공외교에 있어서도 다양한 충돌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에는 한국의 공공외교도 있지만 중국이 공공외교를 강화하게 되면서 상호적인 충돌이 발생한 것이죠. 우리가 공공외교 중 특히 정책 공공외교에 있어서는 각 나라의 국가의 이해, 이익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서로 입장이 다르면 충돌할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이 추진하는 중국에 대한 공공외교, 정책 공공외교 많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다면 1992년도에 한국과 중국이 수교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는 문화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공공외교를 했습니다마는 이 문화원은 1994년도에 수도 베이징에, 그리고 2007년도에는 샹하이에 문화원을 설립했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제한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한류가 광범위하게 퍼졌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는 중국의 굴기라고 하죠. 부상에 따른 중국 공공외교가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006년에 중국 북경에 있는 인민대학 국제정치학과에 한국 정치학 프로그램을 개설하겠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다른 미국이라든지 서구 국가들에게 하는 것처럼 교수직을 만들고 여기에 교수를 채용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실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2년 만에 중단이 됐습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결국은 한국과 중국의 공공외교가 충돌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쌍방향적인 것이 아니라 일방향적인 공공외교를 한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2010년도 이후에 공공외교가 강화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한국에서. 그러면서 제도와 프로그램이 만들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중국에 특화돼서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었죠. 또 일반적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국제 교류 협력을 하게 되는데 이 네트워킹이라든지 인적 교류에 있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했는데 그것이 좀 더 정책적인 공공외교로 나아가기 전에 중국과 다양하게 부딪혔다 하는 점입니다. 반면에 기업들의 공공외교를 할까요? 우리가 사회공헌 활동이라고 하죠. 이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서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라고 하는데 이것은 중국에서 일정 부분 성과를 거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08년에 중국의 쓰촨성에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대한항공은 피해를 입은 그 지역의 어린이들을 초청해서 제주도에 관광도 시켜주고 하면서 이러한 행동이 중국 내에 우호적 여론을 형성했습니다. 삼성, LG 같은 대기업들도 중국 내 빈곤 지역에 탁아시설, 보육시설 이런 걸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자사의 브랜드를 높이고 기업의 이미지를 개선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이것이 한국의 이미지도 높여지는데 일정 부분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가 중국과 관련돼서 대표적인 것은 SK그룹의 장학퀴즈라고 할까요? 한국에 이제 장학퀴즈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것을 중국에서 운영을 했는데요. 장위엔방이라고 하는 이게 중국 청소년 측에 엄청난 지지, 관심을 얻었습니다. 또 SK에서 한국고등교육재단을 설립하면서 중국의 인문사회 분야 전문가들을, 이 사람들을 초청을 하고 한국에 체류하면서 한국에 대한 이해를 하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 소위 정책 공공외교에 있어서 우리가 인플루언서들이랄까요? 싱크탱크들을 양성하려고 하는 그러한 하나의 프로그램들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간적 차원에서 일정 부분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또 민간 협회를 통한 1.5 트랙의 공공외교 이런 것도 수행이 됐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세 가지 기관입니다. 한중문화협회, 한중친선협회, 21세기 한중교류협회 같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한중문화협회 같은 경우는 1942년도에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약간 공적인 것이 있어서 중국 측에서도 중국 인민정치협상회라고 하는 군중조직이라고 중국에서는 얘기하는데, 여기에 외사위원회와 그리고 중국 국제우호연락회와 같이 교류협력을 하기로 했습니다. 또 반면 한중친선협회는 좀 더 정치인들 중심입니다. 정치인들이 같이 참여해서 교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인민대외 우호협회와 같이 다양한 한중관계의 미래를 위한 포럼이라든지 초청사업 같은 것을 했습니다. 중국에 초점을 맞춘 특히 전반적 교류를 위한 것으로 21세기 한중교류협회가 2000년에 만들어졌는데, 여기서는 양국의 각 분야 지도급 인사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중국 대상으로 민간 단체들도 만들어졌습니다. 한중우호협회라든지 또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한중문화청소년센터 같은 경우가 해당되겠습니다. 이 한중문화청소년센터는 중국의 사막화 방지를 위해서 녹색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중 녹색 우호 장성, 장성이라는 것은 만리장성에서 나온 것이겠죠. 그래서 그린벨트를 만들자고 하는 것이죠. 나무 심기 사업 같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교류를 하면서 미래지향적으로 정책 공공외교의 일부를 수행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대학에서도 공공외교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령 예로서 성균관대학에서 국제교류재단의 지원을 받아서 하나의 공공외교 플랫폼을 만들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제학술회의, 네트워크, 그리고 정책과 결합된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수행한다든지 또는 중국 싱크탱크들을 네트워크한다든지 초청한다든지 하면서 공공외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에 대한 이 정책 공공외교는 지금 어떻게 보면 한계가 크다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작 단계다. 왜 그럴까요? 미국 중심의 정책 공공외교를 하고 2010년 이후부터 좀 더 중국에도 초점을 맞추게 됐는데, 이것이 중국의 정책 공공외교와 연관이 되면서 충돌도 발생하고, 그러면서 상호 간에 어떻게 보면 모색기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책 공공외교로서의 사례로서 중국의 경우에 있어서는 제한적인 차원에서 다양한 방면으로, 특히 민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